뿌리가 전부 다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새로 나오는, 요런 새로 나오는 잎장에서도 금 잎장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좋아요. 택배가 왔어요. 택배가. <laughs> 이게 뭐가 들었냐면, 아유, 조금해라. 자, 블랙킹이에요. 블랙킹. 얘네는 뿌리가 조그만데 뿌리가 다 나왔어요. 이렇게 뿌리가 다 나왔네. 요즘에 창들이 한참 수입이 많이 들어와 갖고요. 먼저 번에 1930 이렇게 조그만 애기들이 수입이 많이 들어와서, 자, 요거는 10개입니다. 10개. 전부 다 이렇게 뿌리가 전부 다 나왔어요. 이 아이만 뿌리가, 아, 이 아이가 한 줄기 있네. 뿌리가 아주 조금 있네요. 한 줄기. 자, 뿌리 다 나왔고요. 바로 심어주면 되고. 자, 먼저는 1930이었는데 1930 슈퍼클론. 오, 이거 봐요. 자, 여기는 블랙킹. 블랙킹 이 저기 색감이 아주 검붉은 색이어갖고 요게 아주 참 매력적이더라고. 검붉은 거. 우리 원종 에보니도 검붉은 원종 에보니가 있는데요. 하우스에. 자, 이렇게 블랙킹입니다. 좀 더 가까이. 블랙킹 아주 작아도 멋져요. 그리고 이렇게 제일 작은 아이가 이 아이. 이렇게 제일 작은 아이하고 이렇게 작아요. 이렇게인데 그래도 뿌리는 이렇게 다 나와 있답니다. 어린 종자 블랙킹 10개입니다. 10개. 이거는 뭘까요?
이건 뭐지? 생긴 게 코노피툼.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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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방울 복랑 금을 선물을 주셨네. 어머나 웬일이야. 아, 이거 어디서 왔다고 말을 못하겠습니다. <laughs> 어머나 웬일이니. 방울복랑금. 녹도 잘 들었는데. 녹도 아주 잘 들었습니다. 방울복랑금. 세상에 잎장도 둘, 넷, 여섯, 여덟, 10개. 그리고 뿌리까지 다 나온 거. 어머, 웬일이에요. 제가 올해 복이 있기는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신년 초부터 복이 많습니다요. 웬일이니. 방울복랑금을 제가 두 번이나 보냈잖아요. 두 번, 방울복랑금이 두 번이 아니다. 세 개. 세 개 보내고 원종 복랑금, 호피 방울복랑금 뭐 합해갖고 대여섯 개 보냈어요. <laughs> 아, 어쩌면 좋아. 이번에는 이게 뿌리까지 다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겨울이고 이제 봄이 다가올 거니까 이번에 실패하지 않고 잘 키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서 왔는지는 <laughs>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자, 어찌됐든 이상 럭키 여인 지윤타사였습니다. 너무 이쁘다. 찍는다고 누르지도 않고서는 그냥 혼자서 촬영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다 심어버렸네요. <laughs> 가끔 이럴 때 있어요.
<laughs> 그냥 말로 설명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 아이는 이제 뿌리가 나왔잖아요. 뿌리가 나왔으니까 이제 얼굴을 키워줘야 돼요. 그래서 얼굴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제 배양토에다가 먼저 번에 1930 그때 왔을 때 같이 왔던 그 배양토에다가 상토를 요번에 많이 섞었어요. 상토를 많이 섞고, 그리고 완전히 발효돼서 숙성이 완전히 다 된 그 퇴비 거름을 같이 섞어줬어요. 섞어서 여기다 올려놓고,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뿌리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퇴비랑 상토랑 배양토랑 섞은 거를 올려놓고, 그러니까 마사까지 다 올려놓고 뭐 이렇게 부비부비 하면은 뿌리가 끊어질 수가 있으니까 먼저 여기 블랙킹 아이들 뿌리 나왔으니까 얘네들을 먼저 올려놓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마사를 이렇게 올렸답니다. 그리고 이제 뿌리가 있으니까 애들이 물을 먹어야지 얼굴이 커지겠죠? 그래서 물을 줄게요. 뿌리가 이미 나와 있는 상태라 물을 흠뻑 주겠습니다. 자, 요 정도까지만. 자, 1930은 이렇게 많이 컸어요. 그동안에 제가 이제 확실하게 뿌리가 많이 나왔구나 하고 느낀 게 한 달이 지났을 때였어요. 이거를 얘네들을 이렇게 흔들으면 이거 손톱 다칠라. 이렇게 흔들으면 이렇게 잘 안 흔들려요. 이렇게 안 흔들리죠. 그러면 이거는 완전히 뿌리가 아주 많이 내린 상태예요. 지금 여기서 뿌리가 제일 많이 안 내린 아이가 요 아이예요. 요 아이가 뿌리가 제일 많이 안 이렇게 흔들리죠. 나오긴 나왔어요. 나오긴 나왔는데 흙 속으로 지금 많이 퍼지지를 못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색깔도 노로스름해. 얘는 얘 혼자서만. 아직 성장이 지금 안 돼서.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구멍을 뻥뻥 뚫어준 이유는 물을 한번 흠뻑 줬는데 지금 어제 그제 며칠 전에는 또 뭐 완전 봄날같이 해가 쨍쨍하더니 또 비가 와요. 그래서 혹시나 또 지금 뿌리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뿌리 물릴까봐 지금 구멍을 이렇게 내줬답니다. <laughs> 내준 상태예요. 공기 들어가라고. 루밍 주니어도 이렇게 많이 커졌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실내에 있기 때문에 물은 당연히 좀 빠졌고요. 이거 처음에 굉장히 새빨갰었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가운데 성장을 하기 때문에 초록초록해요. 그러면서 물이 좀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얘네들은 그런데 잎장 끝에 이렇게 진하게 있는 요것들은 변함은 없어요. 일단 성장은 했어요. 처음에 요랬던 아이들, 요 아이들 크기가 심을 때 요 정도였었죠. 요 정도였었는데 지금 한 달 지났어요. 한 달 지나고 이렇게 많이 커졌답니다. 뿌리 내린 다음에 제가 물을 두 번, 흠뻑 두 번을 줬어요. 뿌리 내린 거 확인할 때는 이거를 들어서 확인을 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손을 대고 살짝 이렇게 흔들흔들 해보면 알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 뿌리 내렸는지 흔들흔들 해보면. 근데 이렇게 위에서 다니면은 또 손톱이 부러지니까 이렇게 저는 옆으로 이렇게 몸체를 잡고 이렇게 흔들흔들 해봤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요게 지금 루밍 주니어가 이만큼 커졌고요. 1930도 이렇게 많이 커졌고요. 슬생 에보니도 얘네들은 원래 이제 뿌리 내려서 포트채 왔던 애인데 제가 이제 흙을 바꿔주느라고 이렇게 큰 데다 옮겼어요. 얼굴 키우려고. 그래서 뿌리가 더 나와서 아래 잎장들이 이렇게 하엽이 지고 있고요. 얼굴이 있던 만큼 커졌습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얼굴이 이렇게 많이 커졌어요. 아주 잘 크고 있답니다. 자, 원정 복랑금을 심어줘 볼게요. 이렇게 배합을, 그리고 조그만 사각에다 해서 흙배합이 많이 안 돼. 아니, 조금만 풀분에 심으려니까 지금 사각분이 요것밖에 없네요.
자, 이렇게 올리고 여기다가 복랑금은 예쁘니까 요거 황토거를 올려줄게요. 제가 이 방울 복랑금을 원종 복랑금, 방울 복랑금 이런 아이들을 왜 보냈냐면요. 다육이를 많이 키워보지 않고 처음부터 재테크를 한답시고 막 샀어요. 막 사갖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너무 막 궁금하고 그러니까 밴드 같은 데서 키우는 방법 이런 거, 그 선배님들 키우는 거 이런 거 보면서 따라하고 하다가, 그런데 이제 봄에 사서 여름에 물을 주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래갖고 <laughs> 여름에 아주 공기도 잘 통하고 그런 데다가 노지에 그늘에다 놔뒀는데, 근데도 죽었어요. 왜 그러냐면 물을 많이 줘서 무름병이 온 게 아니고 마른병이 와서 죽었어요. 나중에 이제 그 선배님들한테 물어보니까 그 물 마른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물을 너무 여름에 이제 습하고 습하니까 물을 많이 주지 말라고 하잖아요. 근데 겁이 나서 물을 못 주는 거죠. 처음에 이제 키워보질 않았었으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되고 물을 주면 잘못될까봐 물을 줘도 아주 조금 주고 막 이런 식이었어요. 그랬더니 저면으로 주는 거는 뭐 생각도 못해서, 저면으로 주면 물을 그때 당시는 물을 많이 먹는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리고 흙도 많이 젖어 있으니까 오랫동안 이제 물 마르려면 오랜 시간이 걸려야 하니까 겁이 나서 못 줬지요. 그리고 쬐끔쬐끔 이렇게 목마를 정도 정말 쬐끔쬐끔 줬더니 결국에는 무름병이 와버려, 아니 무름병이 아니고 결국엔 마른병이 왔답니다. 마른병이 와서 결국엔 보냈어요.
그리고 한 번은 <laughs> 가을에 들여서 겨울에 얘네들이 이제 겨울에도 영상 5도 이상 뭐 10도, 15도 정도 되면 성장을 한다고 해서 방울복랑금도 복랑금, 방울복랑금, 원종복랑금, 호피복랑금 이런 애들이 다 동형이잖아요. 동형식물이니까 그 실내로 들이면 실내가 이제 겨울에 보일러를 떼니까 따뜻하잖아요. 15도 이상 되니까 실내에서 햇빛 들어오는 쪽으로 놔두면 잘 자라겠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근데 개뿔. <laughs> 그 방울복랑금 무지도 제가 막 한 대여섯 개를 그 좀 제법 큰 아이들을 사갖고요. 그거를 전부 또 다 커팅을 했어요. 커팅을 해야지 금이 잘 나온다고 해서. 그래서 소위 칼춤을 추는 거, 칼춤 춘다고 표현을 하는데, 소위 칼춤을 추고, 그리고서는 이제 뿌리 요런데, 요런 포트에다가 꽂아 다 한 50개 정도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뿌리가 다 나왔답니다. 그러니까 실내에다 놔두니까 따뜻하니까 뿌리가 전부 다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새로 나오는, 요런 새로 나오는 잎장에서도 금 잎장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좋아요. 그랬는데 그렇게 잘 자고 잎장이 막 대여섯 개, 일곱, 여덟 개까지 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어느 날부터 술술술술 잎장들이 하나 둘 떨어지기 시작하다가요. <laughs> 나중에는 진짜 그해 겨울에는 그 실내로 들였다가 제가 그 통풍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를 모를 때 그해 겨울에 기둥 서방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내가 그놈의 기둥 서방 때문에 그때 아주 못 살겠더라고요. 세상에 아주 얼마나 꼴보기 싫은 기둥서방, 이렇게 쳐다봐도 기둥서방, 저렇게 쳐다봐도 기둥서방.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랬는데 잎장이 다 떨어지면 방울복랑금은 살지를 못해요. 그리고 일단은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있으면 어떻게 운 좋으면 한두 개쯤은 살겠죠. 그런데 제 경험상으로는 그 통풍이 겨울이니까 문을 많이 못 열어놓잖아요. 거기다가 스프레이로 분무기는 자주 해주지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결국에는 다 흙이 말라도 제대로 완전히 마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통풍이 안 돼서 결론적으로는 이파리가 다 우수수수 떨어져서 다 기둥서방 되더니 다 떠나갔습니다. 날 버리고 떠나가 분졌어요. <laughs> 그래서 그 뒤로는 제가 이제 재테크를 포기를 했죠. 아, 환경이 안 되는구나. 제가 재테크 한다 하면서 이제 금 다육이들을 막 사갖고 이제 키우면서 햇수로 2년, 이제 봄부터 그 다음 해 봄까지, 그러니까 햇수로 2년이죠. 봄, 여름, 겨울, 가을 다 한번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봄에 밖에 나와서 그렇게 보내면서 느낀 게, 아, 다육이는 햇볕, 물, 통풍 이 세 가지가 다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 가장 필요한 게 이 통풍이랍니다. 통풍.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바람이 드나들으면서 이렇게 흙을 말려줘야 되고요. 그 다육이 잎장에도 수분이 많지 않게끔 이렇게 말려줘야 돼요. 하고 그 통풍이 가장 중요해요. 햇볕은 없어도 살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단지 웃자라서 모양이 이제 로제트가 이쁘지 않아서 그렇지만, 그리고 다시 이제 햇볕으로 내놓으면 얘네들이 다시 이렇게 로제트가 단단하게 굳어지면서 잎장 짧아지면서 물도 들고 다시 예뻐진답니다. 근데 통풍이 안 되면요, 그 소용이 없어요. 잎장 다 우수수수 떨어지고요. 근데 이제 통풍이 안 될 때 그런 일이 없게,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끔 하는 비결 하나는요, 제 경험상 제가 지금 우리 하우스에 물을 안 주고 있잖아요. 하우스에 지금 통풍이 잘 안 돼요. 겨울이니까 문을 활짝활짝 열어놓을 수가 없고, 그리고 이제 한쪽 문만, 낮에 한쪽 문만 열어도 제가 뭐 3분의 1, 아주 추운 날은 3분의 1, 이렇게 비 오는 날은 비 오고 춥고 하는 날은 제가 문을 아예 열어놓지도 않아요. 그런데 애들이 왜 저렇게 멀쩡하게 잘 있느냐 하면은 일단 흙에 수분이 없어요. 흙에 물을 안 주고 수분이 없는 상태로 지금 있기 때문에, 그 다육이들도 지금 바짝 말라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는 통풍이 그렇게 많이 잘 원활하게 잘 안 돼도 애들이 죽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통풍이 안 돼도 잘 죽지 않는 상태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마사 돌로만 심었을 때는 통풍이 잘 안 돼도 괜찮습니다. 잘 살아요.
그래서 겨울에는 예를 들어서 실내로 들이거나 할 때는 이 마사 비율을 많이 높여주는 게 아주 중요하답니다. 마사 비율 많이 높여주고 물을 아주 적게 주는 게 이 아이들을 겨울을 잘 보낼 수 있는 비결 중에 비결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이렇게 블랙킹하고 방울복랑금을 이렇게 심다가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나서 얘네들을 끝까지 키우지 못하고 다 보냈던 그 경험담을 말씀을 드렸어요. 참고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